이제 병아리가 육 일차에 접어듭니다. 병아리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? 바로 먹이도 아니고요. 어, 뭐 사육 장소 뭐 이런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온도입니다. 온도. 그래서 병아리를 키울 땐 절대 사람이 따뜻하다고 생각되는 것에 기준을 맞추면 안 되고, 병아리는 반드시 병아리가 어, 따뜻하다고 생각되는 온도를 생각해야 됩니다. 병아리가 부화되고 첫 한 주간 동안은 최소 어, 삼십 도 정도 이상을 유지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보통 뭐 삼십 도를 어떻게 유지해 주면 되느냐 하시는데, 그냥 전등을 하나 켜주면 됩니다. 이렇게 크립톤 전구 또는 뭐 볼 전구, 열 전구 이런 식으로 네이버에 어, 쇼핑에 검색을 하게 되면 판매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발열 전구죠. 열을 내는 전구라서 와트 수는 한 사십 와트 정도 되는데요. 전구를 하나 켜주면 병아리들은 뭐 추우면 전등불 바로 밑에 모여서 이렇게 같이 있고요. 또 활발하게 덥거나 이렇게 하면 또 전등불이 없는 곳으로 가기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온도를 알아서 잘 조금 맞추니까요. 그리고 바닥재가 중요한데요. 바닥재는 이제 또 네이버에 쇼핑이나 이런 데 보면 음, 우리가 보통 햄스터나 뭐 이런 애완동물 키우는 바닥재가 있습니다. 흙으로 된 바닥재. 그 흙으로 된 바닥재를 깔아주시고 거기다가 이제 왕겨라고 있어요. 쌀껍질 있죠. 예, 이런 것들은 이제 정미소 같은 데서 팝니다. 예. 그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깔아주시면 냄새도 훨씬 덜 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병아리를 키울 때는 온도가 제일 예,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저기 보니까 병아리 한 마리가 계속 그 개구 호흡을 저렇게 합니다. 제일 안에 몸이 안 좋다는 뜻이 되겠죠. 예. 병아리를 성공적으로 끝까지 잘 키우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음, 건강한 개체는 끝까지 살아남을 것이고요. 그렇지 않은 개체는 정성을 다해 키우지만 또 할 수 없이 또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.